왜? 기다려봐. 어디서 가? 아, 힘들어. 다리 힘이 안 들어가. 밥 먹고 올걸. 괜찮니? 지랄하네, 씨발. 우후. 왜? 어휴. 야, 왼쪽, 오른쪽으로 하나 더! 또! 미친놈아, 내가 하나 지금. 너, 씨발.
아, 김성훈. 아, 김성훈 옆에서 뛰면 안 돼. 좆대 박으면 진짜로. 야, 전치 15주야. 김성훈 옆에서 뛰면은. 어?
천천히 오세요.
어?
천천히.
야, 지랄하지 마. 야, 너 때문에 내가 죽어. 진수형 가, 빨리. 형 안 타? 오, 씨발. 오, 놀래라. 봐봐, 성훈아. 아, 됐어. 야, 이거 야, 너무 무섭잖아, 이거. 자, 블루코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블루 그래 몰라.
아, 블루 아니에요.
블루인 거 알아. 다 모아주는 거야. 여기서 블루가 이쪽으로 오는 거 다 아는데.
아니에요. 먼저 가시죠. 형, 이거 블루 아니라니까요. 여기 시티예요.
다 알아. 저기였잖아.
여기 스위티인데? 여기 sweetie lower, sweetie 하단. 개드립 시전하고 있죠, 지금. 이러면 나중에 진수형한테 맞아요. 어, 왜? 우와. 나만 채찍 썼어. 어, 괜찮아요? 무시요! 같이 가보러!
와우.
뭐야, 나 방금 찍혔는데. 왼쪽이란 게?
자, 오른쪽 가시죠.
왼쪽, 왼쪽!
야, 오늘 직방 당했는데 오늘 조직의 쓴맛을 볼 줄 알아. 일렬로. 일렬 종대로.
진수형. 진수형. <laughs>
아, 이거 타고 내려가야 되는데?
예, 타세요!
아니, 여기서 타면 안 좋아.
A few moments later.
오.
왜? 아, 왜 넘어질 때도 안 돼, 왜? 베이비, 베이비, 나랑 사귈래? 그만해, 블루코스, 빨리빨리 내려가란 말이야. 야, 우리 김성훈이 다 찍었다. <laughs> 혹시 축구 선수세요? <laughs> 좋. 성훈이 무릎만 쓰면 되겠다. 뭐야, 미친놈아! 놀랬잖아! 화이팅! 왜 넘어왔어? 오, 존나 깜짝 놀랐어. 아, 애가 씨발 사라졌어, 갑자기. 오! 우후! 빨리 안 가! 빨리 가! 우후! 야야, 살아, 살아, 살아! 살아! 괜찮아요? 오, 재밌다. 가, 성훈이. 내 이빠 갈게.
형 키 말고 오른쪽이요.
그렇지. 그렇지. 자세 다 했다. 무릎 굽히고. 나 갭 안 뜀.
오. 나 안 뛰어. 뛰자.
에이 카우보이!
Come on. 가.
에이 카우보이!
어휴, 커티 nice. 사람. 너 나 타이어 접는 거 봤지? 타이어 접는 거 안 봤냐? 아까 거기서?
여기 4명 같이 타세요.
보실 때 앞까지 와서 보세요.
아, 가봅시다.
제가
가봅시다.
와, 우와. 아, 왜 이러지? 네. 오늘따라 잘 안 되네요.
누나, 진짜 미안한데 사진 한번 찍을게.
오,
이게 원래 풀 전매 특허예요. 영상도 있습니다.
괜찮으세요?
다 빠지면 원래 이러고 있어야 돼요.
아니 근데 얘가 말하는.
와우. 휴.
Wow, smooth.
좀 힘 빼고 타야겠다.
어?
힘 빼고 타. 이거 터진다.
졸리지 않냐?
가시죠.
가자. Wow.